누가 천하의 새로운 주인이 되든지 간에 그에 맞게 아부했던 숙손통.
역사는 늘 승자와 패자를 가른다. 특히 권력 투쟁이 치열한 관료 세계에서는 아침 저녁으로 상전이 바뀌고 권력의 지형이 한순간에 뒤집히기도 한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영원히 부귀영화를 누리겠다는 것은 언감생심일 수밖에 없다. 그런데도 가끔 오뚜기처럼 매번 쓰러지지 않고 되살아나는 인물이 있다. 옛사람들은 그 비밀을 변화라고 했다. 시시때때로 달라지는 상황에 맞춰 자신의 처신을 바꾸고 특정 신념이나 명분에 얽매이지 않는 자들이 끝까지 살아남았던 것이다. 숙손통은 그러한 오뚜기들의 전형적인 예시로 손꼽힌다.
진시황은 역사상 최초로 중국을 통일한 황제였지만 동시에 잔인하고 폭력적인 정책으로 악명 높았다. 분서갱유로 대표되는 강압적 문화 정책에 더해 반대 세력은 물론이고 자신의 권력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인재들은 가차없이 숙청했다. 이런 상황에서 숙손통은 박사라는 지위에 있었다. 학자로서 책을 읽고 연구하며 국가 정책에도 참여할 수 있는 자리였지만 진시황이 학자를 진심으로 우대하지 않는다는 점을 일찍이 간파했다.
숙손통의 친구는 그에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자신의 학식과 재능을 펼치라고 충고했다. 나라가 통일되었는데 우리 같은 박식한 사람들이 나서서 도와야 하지 않느냐는 말에는 일견 타당성도 있어 보였다. 그러나 숙손통은 달랐다. 시황제가 과연 우리 같은 학자를 중요하게 여길까요? 조금만 눈에 띄면 무슨 변수가 생겼을 때 바로 화를 입고 말 겁니다. 라며 몸을 사렸다.
이 소극적 태도에 친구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고 결국 그와의 관계를 끊어버렸다. 그러나 역사는 어떠했나. 진시황이 분서갱유를 단행했을 때 무려 460여 명의 박사들이 살아있는 채로 땅에 묻혔지만 숙손통은 끝내 살아남았다. 그의 비겁해 보이는 신중함이 그를 살린 것이다.
진승과 오광이 반란을 일으켜 세상이 뒤흔들리자 진시황을 계승한 진이세는 불안에 떨었다. 그는 박사들을 불러 모아 대책을 묻기 시작했다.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켰다니 어떻게 진압해야 하지? 라며 초조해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대부분의 박사들은 앞다투어 계책을 내놓았다. 군사를 동원해 빠르게 진압해야 합니다. 엄벌로 다스려야 합니다. 같은 말이 쏟아졌지만 정작 진이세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졌다. 그는 백성이 실제로 자신을 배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니 배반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 자체를 인정하기 싫어 보였다. 숙손통은 다른 박사들이 열띤 토론을 벌이는 동안 묵묵히 관찰만 했다. 그리고 상황을 지켜보니 분명 진이세는 반란? 말도 안 돼. 세상이 이렇게 평안한데 라는 태도를 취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간파했다. 그제야 숙손통은 작정한 듯 한 발짝 앞으로 나서서 당당하게 말했다.
폐하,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켰다는 것은 모두 유언비어 아닙니까? 폐하께서 천하에 고루 은혜를 베푸시니 누가 감히 이토록 훌륭하신 황제님을 등질 수 있겠습니까? 설령 일부 도적이 있다고 해도 지방 관리들이 알아서 처벌할 것입니다. 우리 조정이 나설 정도의 일도 아니지요.
이 말은 마치 갈증을 느낀 자가 물을 발견한 것처럼 진 2세의 마음을 쏙 들뜨게 만들었다. 그간 자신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비판적인 의견을 한순간에 무화시키는 말이었기 때문이다. 황제는 몹시 기뻐하며 다른 박사들을 가혹하게 처벌하라고 명령했다. 그리고 숙손통을 칭찬하며 관직까지 올려주었다.
이 장면만 본다면 숙손통은 사실을 왜곡하며 황제를 아부로 사로잡는 간신처럼 보일 수도 있다. 실제로도 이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실제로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황제의 눈을 가려서야 되겠느냐고 말이다. 그러자 숙손통은 한숨을 쉬며 속내를 드러냈다. 목숨을 보존하려면 융통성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황제가 어리석고 진실한 말을 싫어하니 이렇게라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지. 이게 어찌 내 진심이겠는가.
숙손통은 심리전을 통해 진 2세의 호감을 잠깐 얻는 데 성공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의 미래가 영원히 보장되는 것은 아니었다. 사실 숙손통은 진 2세가 이 반란을 제대로 다룰 힘도 의지도 없다는 것을 이미 꿰뚫어 보고 있었다. 결국 그는 이번 황제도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판단하고 진 2세가 자신을 계속 신임할 때를 틈타 곧바로 탈출을 시도했다. 그날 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궁궐을 빠져나가 진승과 오광에게 달아나 버렸다. 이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하듯 진 2세의 나라는 곧바로 무너졌다.
하지만 그 후 진승과 오광 역시 패배했다. 숙손통은 망설임 없이 항량과 한구에게로 갔다가 다시 유방에게 투항했다. 주인이 바뀔 때마다 재빨리 줄을 갈아탄 것이다. 이런 모습이 겉보기에는 기회주의와 변절의 표본처럼 보이지만 그가 섬긴 모든 주인들은 묘하게도 숙손통을 중용했다. 그만큼 그는 뛰어난 임기응변과 대인관계를 구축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숙손통의 인생은 연속된 위기의 시간들이었다. 진시황, 진2세, 진승과 오광, 한구, 유방에 이르기까지 그가 거쳐간 주인들은 모두 성격도 다르고 정치적 입장도 천차만별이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처럼 권력 지형이 급변하는 시대에 여러 번 지위를 잃거나 최악의 경우 목숨까지 잃었을 터. 그런데 숙손통은 오히려 점점 더 높은 자리에 올랐다.
그 비결은 바로 융통성과 관찰력이었다. 그는 어떤 문제든 대담하게 들이받기보다는 먼저 상대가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살폈다. 그리고 최소한의 말과 행동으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다. 때로는 침묵을 지켜 안전거리를 유지했고 때로는 적극적으로 아부를 해 상대를 기쁘게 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늘 계산된 결단을 내렸다.
결국 숙손통은 유방이 천하를 통일한 뒤에도 계속 조정의 중심으로 있을 수 있었고 한 해제 때까지 살아남았다. 거듭되는 정권 교체 속에서도 그는 결코 도태되지 않고 한 발씩 전진했다. 누군가는 그의 이러한 모습을 귀신 같은 변절자라고 비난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무시무시한 권력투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생존과 성공의 길을 개척해낸 처세술의 귀재이자 변화에 뛰어난 통찰을 가진 인물이라고도 평가할 수 있다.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것이다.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숙손통이 보여준 답은 간단하다. 늘 상황을 주시하며 위험 요소와 기회 요인을 간파한다. 확고한 정치적 소신을 앞세우지 말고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을 찾아라. 상대가 듣고 싶어 하는 말을 적절히 하되 언제든 발 빼고 떠날 준비를 해두어라.
물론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그가 보여준 처세술이 비겁하거나 원칙 없다고 볼 수도 있다. 그러나 잔혹한 정권 교체기마다 죽음을 각오해야 했던 시대에 숙손통식 처신법은 그가 살아남은 유일한 방법이었다. 그리고 그 처신법 덕에 그는 여러 제후와 황제에게 중용되며 역사에 이름을 남겼다. 결국 숙손통의 이야기는 단순한 간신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오히려 위험한 시대를 돌파하기 위한 생존 전략 혹은 불확실한 세상에서 실리와 기회를 붙잡는 법으로 해석해 볼 수 있다.
누구에게나 선택의 순간은 있다. 어떤 이는 위험해도 소신을 지키는 길을 택하고, 어떤 이는 숙손통처럼 한치 앞을 내다보며 융통성을 발휘한다. 역사는 어느 쪽이 옳다고 단정하지 않는다. 다만 선택의 결과와 그 뒤에 펼쳐지는 이야기는 전적으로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 숙손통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결과는 누구도 부정하기 어려운 그의 오뚜기 같은 생존력으로 드러났다.